자, 359번 봅시다. 359번. 자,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인데 저 평행사변형 ABCD가 직사각형이 되기 위해 되도록 하는 조건을 찾으래. 자, 그럼 체크해보자. 기역. 선분 CD의 길이가 6cm. 그러면은 직사각형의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게 되지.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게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저 사각형 ABCD가 얘가 마름모가 되겠지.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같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마름모가 된다. 그치? 우리가 찾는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이 아니네. 자, 선분 AC의 길이가 8. 그럼 두 대각선의 길이 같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사각형 ABCD가 직사각형이 되겠지. 그래서 일단은 니은은 맞네, 그지? 그 다음에 디귿 보자. 각 ADC 한 내각의 크기가 90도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사각형 ABCD가 직사각형이 되겠지. 직. <laughs> 직. 자, 마지막으로 각 AOB. 각 AOB. 아, 이 부분의 각이 90도가 됐다라는 소리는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맞는 거지. 즉, 직교했다. 이 경우에는 저 사각형 ABCD가 마름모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네. 마름모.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.